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무한의 모드 최고기록 갱신하려고 어, 최강의 군단들을 제가 장착을 했습니다. 자, 메가 히드라 카렌 레벨 십팔, 레벨이 좀 낮긴 한데 비밀 수식이고요. 레벨 삼십구 비밀 수식 스폰지 핸지 샤오미고요. 데니스 레벨 삼십, 어, 비밀 수식 레벨 삼십팔, 슬래셔 비밀 수식 레벨 이십오, 바다곰 비밀 수식 레벨 이십육, 꼼핑이 이렇게 여섯 명 exotic 어, 등급의 시크릿 다섯 개로 최강의 군단을 만들었고요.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무한의 모드. 자, 무한의 모드 가볼게요. 자, 초반 캐릭터가 없으니까 돈을 모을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고요. 지금 제일 싼 게 꼼핑이라서 꼼핑이로 초반 방어를 여기서, 여기서 최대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천오백 원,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아, 안돼 안돼, 잠깐만. 어, 됐다. 아, 어, 잠깐, 속도 늦춰, 속도 늦춰. 오케이. 자, 됐고. 아, 너무, 잠깐만, 오십이나 깎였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예, 초방을 못하더라도 가야 됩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가자. 자, 꼼핑이까지 있으니까 오늘 한 육백 웨이브, 육백 웨이브까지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육백 웨이브. 자, 일단 초방, 오케이. 자, 오케이. 아, 됐다. 어우, 한숨 돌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크릿 여섯 개, 아, exotic이지만 시크릿, 아무튼 시크릿 이상의 등급으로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안정적으로, 어, 됐고요. 휴, 어, 꼼핑이 없었으면은 초방을 못했을 수도 있, 있었겠어요. 일단은, 와, 너무 비싸. 메가 히드라 카렌은 사천이고 너무 비싸가지고, 와, 좀 힘들고, 꼼핑이가 일단은 이쪽, 이쪽에서 진짜 방어를 잘해야 되거든요. 여기가 뚫리면 이제 거의 뚫린 거라, 예, 보스가 한 요 정도까지 오면 거의 꿀-, 뚫린 거라서 여기가 제일 중요하고요. 일단 시크릿들이 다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 맵 전체를 다, 어, 아우를 수 있거든요. 다 공격할 수 있어서, 어, 배치만 그냥 적당히 잘 해주면 되고요. 자, 꼼핑이가 제일 중요한데 꼼핑이가 한 요 정도 해야겠다. 꼼핑이가 슬로우가 있거든요. 슬로우가 있어서 진짜 중요하고요. 자, 한 요 정도 배치하면은 요 정도? 요 정도? 자, 뭐 돈은 많으니까 일단은 가고요. 이렇게 하고, 자, 업그레이드부터 해보자. 자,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 요 정도를, 어, 할 수 있는데 좀 안쪽으로 가야겠다, 더. 자, 조금 부족하죠? 안쪽으로 좀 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아, 애매하네. 자, 오른쪽으로 좀 더 가서, 아, 돈이 없구나 지금. 아, 돈이 부족해서 업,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거였어요. 자, 그리고 메가 히드라 카렌이 있으니까 오늘 메가 히드라 크레, 카렌으로 그걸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눈 아파. 자, 그 궁극기 이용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요거를 자, 업그레이드 하면은 오케이, 이 정도면은 괜찮다. 자, 업그레이드 하면은 요 정도거든요. 자, 최대한 활용해서, 자, 최대한 맵 전체를 다 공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꿈핑이가 진짜 중요합니다. 꿈핑이가 슬로우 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효과로 제대로 공격하고요. 잠깐만, 헨지, 데니스, 일단 풀 유형, 이거 전체 광역 유, 유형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예, 광역을 먼저 깔아주고 데니스 슬래시 깔아주고 그 다음 메가 히드라 깔아, 깔아주고, 예, 바다공 그리고 깔아주겠습니다. 자, 뭐 전체를 다 아우르기 때문에 좀 부족한 맵, 부족한 애도 있을 수 있는데, 자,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면서 하나씩 넣어야겠네. 자, 왜냐면 전체를 못 아우를 수도 있으니까 여기가 조금 남죠. 오케이 하고, 오케이, 다섯 개 하면은, 어, 역시 핸지는 모두 할 수 있고요. 잠깐만, 슬래셔랑 데니스 여기, 슬래셔 여기, 슬래셔 여기, 히드라 카렌을 여기. 와, 히드라 카렌 범위가 훨씬 넓어가지고. 자, 바-, 바다곰. 자, 한번 가보자고요. 자, 데니스, 데니스 여기, 슬래셔, 슬래셔 안쪽. 오케이, 이렇게 하고, 슬래셔가 더 셌나? 데니스가 더 셌나? 잘 모르겠지만, 자, 육십오 웨이브 지나가고 있고요. 아, 그거, 아, 그거 안 썼다. 아이템. 물약 써야 되는데 물약 깜빡했습니다. 아, 여러분 꼭 물약을 쓰세요, 이런 거 할 때는. 자, 오케이. 자, 슬래셔도, 아, 거의 다 아우르죠. 오케이. 데니스, 그리고 히드라 카렌을 여-, 여기다 설치할까? 여기다 설치할까? 자, 업그레이드. 오케이. 슬래셔, 오케이. 슬래셔 자리 잘 잡았고요. 지금 전체 다 아우르죠. 여기 흰색 선 보이잖아요. 여기 보이시, 보이십니다. 아, 보일 겁니다. 여기 보면. 네, 거의 다 아우르죠. 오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자, 여기 조금 막 남고 여기 조금 남는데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하고 이제 데니스 업그레이드 가자. 데니스가 데니스 좀 더 가까이 들어가야 되나? 띠딩 띠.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아, 좀 안쪽으로 들어갈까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자, 오케이. 삼 단계. 좀 안쪽? 아, 좀만 안쪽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여기도 나쁘지 않아서 아, 여기서 한번, 음, 해보겠고요. 오케이. 자, 오 단계 하면은 아, 좀 안쪽으로 약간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예, 그거 이따가 돈 모으면은 좀 교정을 할게요. 여기 살짝 비네. 좀 크게 비네. 슬래셔보다. 그쵸? 똑같나? 슬래셔랑 비슷하긴 하구나. 자, 그렇게 놓고 일단 메가 히드라 카렌. 히드라 카렌은 와, 그냥 여기다 두면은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네. 자, 일단 여기다 두면 그냥 끝이에요. 와, 범위가 왜 이렇게 넓은 거야? 자, 그리고 바다곰. 바다곰이 조금 애매한데, 바다곰이, 바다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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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곰 어디다 들어갈까? 자, 바다곰. 아, 바다곰 좀 애매하네요. 일단 여기다 놓고 업그레이드 가보자. 오, 잘 가네. 괜찮다. 바다곰 범위가 굉장히 넓게 늘어나가지고 오케이, 충분하네. 오 단계 하면은 끝까지 가겠어요. 휴, 오케이. 이 정도로 해가지고, 아, 좋아. 오케이, 멋있다. 이 정도면 멋있어. 할 수 있을까? 어? 우리, 우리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야! 멋있다. 어? 멋있어. 오케이. 저 업그레이드 슬래셔 여기 조금 남지만, 조금 아쉽지만, 음, 여기도 조금 남아가지고 이 정도가 좋겠고요. 데니스, 데니스가, 데니스 좀만 이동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이따가 나중에 이동하겠고요. 아, 지금 하자.
아, 이동을 못하는구나. 자, 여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구만. 자, 바다곰. 오케이, 바다곰 여기 끝, 끝까지 왔죠. 여기 살짝 비는데, 네, 최대치 왔고요. 오케이, 괜찮아. 현재 웨이브 삼백구 웨이브고요. 자, 업그레이드 마저 좀 하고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자, 다 했나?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보면은, 자, 어, 잠깐만. 자, 어, 범위 다 들어가고요. 아, 꼼핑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중요 범위는 다 들어가고요. 데니스 조금 남지만 거의 다 들어가고요. 슬래셔 조금 남지만 다 들어가고요. 핸지 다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세팅을 하나 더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공격 우선순위가 두 개가 추가됐잖아요. 보스랑 이제 가장 강한 유닛 이거 있는데, 저는 이제 가장 강한 유닛으로 맞춰두겠습니다. 메가 히드라 카렌 같은 경우에는 스플래시이기 때문에 가장 강한 유닛으로 해놓고, 이 궁극기도 아마 이게 가장 강한 사람한테 가겠죠. 유닛한테, 몬스터한테. 그리고 이거랑 꿈핑이, 꿈핑이도 가장 강한 유닛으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가면 보스만큼 이제 가장, 보스가 아니더라도 유닛이 보스만큼 센 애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장 강한으로 했습니다. 자, 이거 두 개는 이렇게 해놓고, 바다곰? 바다곰도 가장 강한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광역은 뭐 상관없기 때문에, fastest? 아, 뭐 상관없어요. 근데 가장 빠른 애로 하고요. 어차피 광역이라서 타겟 하는 게 아니라, 음, 일단 이렇게 맞춰놓고요. 삼백삼십입니다. 한 육백 이상 갈 수 있을까요? 예, 왜냐면 메가 히드라 카렌의 궁극기가 있고, 예, 꿈핑이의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육백 넘는 거. 저번에 제가 몇, 며칠 갔지? 오백 몇 갔나? 아무튼 오늘 육백, 육백이나 육백오십? 제일 바라는 건 칠백 웨이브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가보자고요. 든든합니다. 든든해. 야, 체력이 백이면 참 좋을 텐데. 아, 근데 뭐 백이나 오십이나 뭐 몇 웨이브 차이 안 나겠죠? 자, 가자, 가자. 현재 오백십오 웨이브 돌파했고요. 보스가 한 여기 정도까지 옵니다. 여기 정도까지 왔, 왔고요. 육백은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보스가 아닌데도 어, 가, 강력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죠. Oh my god, 괜찮아요. 그런 유닛들은 바로 이걸로 그냥 빵야! 대포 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타워를 꺼놔가지고 대포 빔이 안 보였는데, 어우, 정신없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오는데 한 육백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대포빔 한번 보여드릴까요? 대포빔 triple V 빵. 뭐야, 벌써 쌌어? 지금 오 배속이라 너무 빨랐나 본데. 자, 그리고 여기 몬스터 위에 뜨거든요. 보면은 막 불타는 거, 어, 이 불타는 거는 이제 데니스의 번 효과고요. 속도가 느려지는 건 이제 슬로우 효과입니다. 꼼핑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잠자는 표시랑 불타는 표시. 예, 모르시는 분 있으실까봐 여기 보여드립니다. 번, 불타는 효과. 계속해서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불타가지고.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저런 효과들 중에서는 이제 꼼핑이가 제일 좋습니다. 이 슬로우 슬립. 속도 엄청 느리잖아요, 여기 오니까. 예. 오, 뚫린다. 자, 오백삼십 웨이브인데 어, 많이 뚫리고 있습니다. 아하, 아하하하. 자, 자, 보스 나타났죠? 보스 나타나면 오케이. 자, 보스용입니다. 이거는. 이거를 잘만 써주면은 어, 몇십 웨이브는 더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데미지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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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엄청, 어, 엄청 세, 세고, 어, 빨라가지고 지금 못 잡겠는데 바로 triple beam. 오케이. 잡았죠. 와. 오, 오백오십 웨이브. 오케이. 오백오십오 웨이브까지 갔는데, 와, 이제 너무 셉니다. 너무 세서 여기까지 뚫리네요. 여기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여길 벗어나는 순간 진짜 위험한 겁니다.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이 꼼핑이가 필요해요, 진짜. 자, 한방 빵 싹쓸이 해주고요. 어, 근데 메가 히드라 카렌이 진짜 좋다. 자, 가자 가자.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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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서운 애들이 온다. 와, 저 오백만. 아까 팔백만짜리가 좀 힘들었는데 오백만은 어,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아따, 세다 세. 자, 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 자, 한번 쏠 때가 왔다. 자, 한번 쏘는 거 보여드릴게요. Triple beam, triple beam, 싹쓸이. 와. 아, 이게 뒤쪽은 안 맞아서 싹쓸이가 안 됐구나. 이거 잘 써야겠다. 이거 진짜 잘 써야 됩니다. 안 맞으면 큰일 나. 오, 구백구십만. 잠깐만, 속도 늦춰, 속도 늦춰. 와, 큰일 났다.
자, 보스. 오, 뚫린다. 잠깐만, 육백 웨이브 못 가는 거야? 자, 어, 좀만 더 빨리 잡아. 오, 잠깐만. 아, 괜찮아요. 범위가 넓으니까 트리플 빔 한방 빵야. 오케이, 싹쓸이 했죠. 휴. 아, 무섭네. 자, 육백 웨이브까지 가자. 가자고. 육백 웨이브. 날 말리지 말아라. 나는 간다. 난, 나는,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이제 이 작은 유닛들도 엄청 세져가지고 힘들어, 힘들어. 오케이, 사백구십만. 괜찮아. 한 팔백만 이상일 때, 한 그 정도 되는 유닛일 때 이걸 써야겠어요. 못 쓸 때가 있어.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이제. 오, 저, 어, 너무 세다, 이제 작은 유닛들. 맞다, 육백만? 어, 육백만도 잡을 수는 있을 거예요. 음. 아, 근데 한번 써줘야겠다. 위험하다! 오케이. 한번 써주고요. 자, 얘 몇이야? 와, 작은 애도 지금 육칠백만 넘어요. 오, 자, 얘 칠백만, 칠백만, 칠백만. 큰일났다. 에너지포 발사해야 돼. 어, 잠깐만. 큰일났다. 천백만! 와, 쟤한테 써야 돼, 쟤한테. 에너지포 발사! 천백, 어? 한 팔백만 깎였나? 오! 너무 세다. 휴, 아, 그래도 괜찮아요. 와. 이야, 이거 너무 센데, 이거? 자, 트리플 빔을 보기 위해서 좀 효과 좀 눈 아프지만 살짝 볼게요. Triple beam, triple beam 한번 보여드려야죠, 그래도. 야, 엄청나다. 보자. 오백만, 육백만이네, 거의. 자, 오케이. 육백 웨이브는 가겠다. 아하, 그래요. 육백만 가도 큰 성과예요. 저번에 육백을 못 갔겠죠? 못 갔을 것 같아요. 자, 칠백만. 칠백만 보스 발사! 빵! 보이죠? 예, 파랑색, 파랑, 파, 파랑색, 빨강색, 노랑색인가? 자, 고-, 일단 공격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다른 이펙트랑 섞여서 잘 안 보이네요. 가자. 할 수 있어. 어우, 와, 작은 애가 거의 체력이 천만이에요.
자, 트리플 빔 한 번 더 쏘자. 한 번 더. 빵. 아, 잠깐만. 아, 얘 역시 함부로 쓰면 안 돼. 천사백만 보스가 나왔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여기에서도 쏘, 쏘면 되니까. 가자. 와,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어요. 잠깐만. 오케이. 다행이다. 어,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잡아. 오케이. 아따. 아따, 세구마이. 엄청 셉니다. 어. 육백 웨이브. 이거 업적 중에 천 웨이브 있잖아요. 그 천 웨이브를 어떻게 세는 거야? 천 웨이브를 깬 사람이 있을까요, 도대체? 자, 온다, 온다, 온다. 자, 여기다 한번 쏴주고 쫙 싹쓸이. 오케이. 자, 여기 있을 때 잘 잡아야 돼요. 뭉쳐 있을 때. 오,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분산되면 큰일 납니다. 분산되면은 이 궁극기가 제대로 다 안 들어가요. 오케이. 와, 온다, 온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한번 쏴! 오케이. 자, 오케이. 육백 넘었습니다. 육백 넘었어. 만세, 만세, 왕만세, 만세, 만세, 왕만세. 육백이 넘었어요. 오, 잠깐만, 여기 뚫렸어? 천칠백만이에요, 보스. 와, 천칠백만. 자, 몇이나 깎이나 한번 볼까요? 천칠백만이죠? 지금 천삼백만이죠? 발사! 발사! 자, 짝짝짝짝 깎여서 한 칠백만 들어가는 건가? 자, 아, 뚫리기 시작합니다. 자, 속도 두 배. 속도 일 배 할까? 일 배. 왜냐면 이게 다섯 배 하면은 좀 데미지가 덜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음, 놓치는 데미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일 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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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포 삼십 초 남았는데? 얘 못 잡나? 제발. 뚫려선 안 돼. 야, 얘 한 번만 잡자. 제발. 제발. 이백만, 이백만, 이백만. 와, 육백 웨이브는 그래도 넘어서 다행인데. 와. 아, 얘 뚫리는구나. 자, 에너지포. 트리플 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좀만 더. 좀만 더.
Triple beam! Triple beam 써야겠다. 오, 오, 막았다. 와, 겨우 막았네. Triple beam. 안 써도 됐었을 것 같은데, 와, 일단 겨우 막았습니다. 와, 지금 체력이 오십밖에 안 남아가지고 잘 잡아야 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팔백오십만. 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 아까 너무 셌다. 자, 체력만. 오, 얘, 얘, 얘 스피드 왜 이렇게 빨라, 얘. 자, 가자. 자, triple beam 준비 완료. 발사. 발사! 오케이. 싹쓸이 했고요. 한 팔백만 되나보다. 이게 데미지가 한 팔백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얘 뭐야. 아, 얘 천이백만. 얘, 얘. 이런 애가 엄청 세요. 빨라가지고. 자, triple beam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더. Triple beam 한 번만 더. 아, 잠깐만. 이천만 나왔다. 큰일났다. 잠깐만. 오케이, 얘. 아, 팔백만이야, 얘. 자, Triple beam, triple beam, triple beam. 큰일났다, 큰일났다. 육백십칠인데. 오케이. 오케이. 뭐, 뭉쳐, 뭉쳐. 오케이. Triple beam. 한 방, 한 방. 오케이. 아, triple beam으로 삭제시켰습니다. 휴. 와. 육백이십 가겠다. Nice. 여러분, 육백이십. 육백이십, 육백이십. 잘 써야 됩니다, 이게. 진짜 딱 상황에 맞게 써야 되는데. 와, 어, 세다 해가지고 쓰면은 바로 더 센 애가 나오네. 근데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일 분 정도니까. 오케이, 천만. 천만 나왔죠? 한번 써주고. 오케이, 여기서 한번 써주고. 팔백만 정도 되나봐요, 데미지. 칠, 팔백만. 바로 한 이백만 정도 남네. 오케이, 육백이십오 웨이브 돌파. 아, 여기에 사이보그나 이제 황수벌레가 딱 있으면 딱인데, 빡빡 공격해가지고 일, 일직선으로. 자, 한 번 더 쏴주고요. 오케이. 아, 근데 메가 히드라 카렌이 진짜 보스 잡기 진짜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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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 히드라 진짜 좋아요. 뭐 보스 잡기용이에요, 진짜. 이거 없었으면은 저 진즉 끝났을 것 같은데요. 자, 이천만 남았죠? 한번 발사. 빵. 천만 됐죠, 방금. 와, 큰일났다. 큰일났다. 분산됐다. 분산됐어. 자, 분산됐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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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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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 배, 일 배. 발사! 아!
와, 그래도 육백삼십 웨이브 깔끔하게 육백삼십 찍었어요. 와, 그래 보석 이천오백 개, 코인 이천오백 개, 백십육 구천사백오십. 오케이. 와, 이렇게 해서 오늘 최강의 군단으로, 어, 무한의 모드 최고기록 갱신했고요. 육백삼십 웨이브 했고요. 와, 칠백은 진짜 어렵네요. 와, 그래도 육백 넘어서 참 좋고요. 도대체 어떤 유닛을 해야 넘을 수 있을까요, 칠백을? 와우, 와우, 힘드네요. 오늘 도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